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예수님은 오늘 삼십삼 절의 말씀처럼 사람들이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비유를 통해서 가르치셨습니다. 자, 비유라고 해서 뭔가 숨겨진 비밀이 있어가지고 막 풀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비유풀이라면서 이리 꼬고 저리 꼬는 것에 절대로 미혹되지 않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다가 이해가 되지 않으신다면 한두 번 읽어보고 포기할 것이 아니라 이해가 될 때까지 하나님께 계속 물어보면서 묵상을 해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비유를 알아들어도 문제란 걸 아십니까? 비유를 깨닫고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은 받아들이고 믿는 사람들도 있었지요. 그래서 알아듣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깨달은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자들이 돼야겠습니다. 이어서 삼십오 절, 예수님은 날이 저무니까 배를 타고 저편으로 건너가자고 하십니다. 자, 그렇게 해서 가는데 광풍이 불면서 난리가 나고, 그런데 예수님은 고이 주무시고 계시죠. 그랬더니 제자들이 우리 다 죽게 생겼는데 이거 안 보이냐고 하면서 짜증을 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바람을 꾸짖으시고 말씀만으로 바다를 잠잠케 하십니다. 자, 예수님과 함께 가도 비바람이 몰아치고 배가 파산할 위기, 고난은 찾아옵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예수를 믿었다고 해서 고난이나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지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고난 속에, 그 현장에 주님이 함께 계신다는 사실이고, 그 주님을 믿고 바라볼 때 헤쳐나갈 힘을 주시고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십 절에는 뜨끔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어찌 믿음이 없느냐? 자, 그동안 말씀도 많이 듣고 배웠고 또 예수님이 기적들을 행하시는 것을 다 봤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지금 함께 하시는데 도대체 언제까지 두려워하면서 믿음 없이 행동을 하겠느냐라는 뜻이겠지요. 우리에게도 똑같은 꾸지람을 하지는 않으실까요? 그렇게 믿은 지 오래됐는데 아직도 믿음이 없어서 두려워하느냐? 폭풍 중에도 주무시는 예수님처럼 이제는 쉽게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의 사람들이 돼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일 절, 사람들이 놀라서 말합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길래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자, 예수님을 그저 잘 가르치고 병 고쳐주는 사람 정도로만 알았는데 자연까지도 다스리시는 어마어마한 분이라는 것을 이제서야 알게 된 것이겠지요. 예수님은 우리의 생각과 상상을 초월하는 분이십니다. 내 생각보다 크신 주님, 문제보다 크신 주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오늘도 담대하게 승리하시길 바랍니다.